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전하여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다. 내가 거룩함으로 너희도 거룩하여라. 너희는 모두 너희 어머니와 아버지를 존경하여라. 그리고 너희는 내 안식일을 지켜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다. 우상을 섬기지 마라. 너희가 섬길 선상을 만들지도 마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다. 너희가 여호와 화목 제물을 바칠 때는 여호와께서 받으실 만하게 바쳐라. 제물은 바친 그 날이다, 날이나 그 다음 날에 먹어라. 삼일째 되는 날까지 남은 것은 불에 태워버려라. 삼일째 되는 날에 남은 것을 먹는 것은 역겨운 일이다. 여호와께서는 그 제물을 기쁘게 받지, 받으, 받지 않으실 것이다. 누구든지 그런 것을 먹는 사람은 죄가 있을 것이다. 그는 여호와께 바친 거룩한 제물을 더럽혔기 때문이며, 때문이다. 그런 사람은 백성에게서 끊어질 것이다. 땅에 심은 것을 거두어 드릴 때, 거두어 드릴 때는 밭이 구, 구석구석까지 다 거두어 들, 거두어 들이지 말며, 거두어 들이다가 곡식이 밭에 떨어졌더라도 줍지 말고 그냥 내버려 두어라. 포도밭의 포도도 다 따지 마라. 포도밭의 사람과 외국인을 위해 그것들을 남겨두어라. 남겨두어라. 나는 너희 하나님이, 하나님 여호와이다. 훔치지 마라. 사람을 속이지 마라. 다른 사람에게 거짓말을 하지 마라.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약속을 하여 너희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지 마라. 더럽히지 마라. 나는 여호와이다. 이웃을 어기, 억압하지 마라. 이웃의 집을 빼앗지 마라. 굶은 사람을 그 날을 날 주지 않고 밤새 갖고 있지 마라. 듣지 못하는 사람을 저주하지 마라. 눈먼 자 앞에 걸려 넘어질 것을 놓지 마라. 너희는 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라. 나는 여호와이다. 재판을 할 때는 공정하게 하여라. 가난한 사람이라고 해서 감싸주거나 힘이 있는, 힘 있는 사람이라고 해서 편들어주지 마라. 이웃, 이웃을 재판할 때는 공격, 공, 공정하게 하여라.
재판할 때는 공정하게 하여라. 다른 사람을 헛듣는 말을 하고 다니지 마라. 이웃의 목숨을 위태롭게 할 일을 하지 마라. 나는 여호와이다. 네 형제를 미워하는 마음을 품지 말고 형제가 잘못을 했거나 타일러라 이렇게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의 잘못 때문에 네가 죄를 뒤집히, 뒤집어 쓰게 될 것이다. 사람들이 너에게 나쁜 일을 했다 해도 복수를 하거나 양심을 품지 말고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나는 여호와이다. 내 가르침에 복종하여라. 종류가 다른 두 짐승을 교미시키지 마라. 밭에다가 종류가 다른 두 씨를 심지 말라. 종류가 다른 두 재료를 섞어서 만든 옷을 입지 마라. 말, 마라. 어떤 남자가 다른 남자와 약혼한 차, 처녀종과 잠자리를 함께 했는데 만약 그녀와 약혼한 그 남자가 아직 그 여자의 몸값을 치르지 않았거나 그 여자에게 자유를 주지 않았다면 두 사람은 벌을 받기, 받기는 받지만 죽임을 당하지는 않는다. 여자가 아직 자유의 몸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 남자는 여호와께 곧 회막 입구로 숫양을 가져와서 허물을 씻는 속건제물을 바치라. 제사장은 그 숫양을 여호와 앞에 속건제물로 바쳐라. 그것은 그 남자의 속죄제물이다. 그러면 그 남자의 죄는 용서받게 될 것이다. 너희가 그 땅으로 들어가서 온갖 과일나무를 심었을 때 삼 년 동안 과일을 따먹지 말고 기다려라. 사 년째 되는 해에 나무에서 딴 과일은 여호와의 것이다. 그것은 여호와께 바치는 거룩한 찬, 찬양의 제물이다. 그러다가 오 년째 되는 해에 너희는 그 나무의 과일을 먹어라. 너희가 이대로 하면 그 나무의 과일이 더 많이 맺힐 것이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다. 너희는 어떤 것이든 피째 먹지 마라. 점을 치거나 마법을 행하지 마라. 관자놀이에 머리털을 잘라내거나 턱수염 끝을 잘라내지 마라.
죽은 사람을 생각하며 슬퍼한다고 몸에 상처를 내지 마라. 몸에 문신도 하지 마라. 나는 여호와이다. 너희는 내 딸을 창녀로 만들어서 내 땅을 더럽히지 마라. 그런 짓을 하면 이 땅을 더럽히게 되고 온통 죄로 가득하게 될 것이다. 내 안식일을 지키고 내 성소를 거룩히 여겨라. 나는 여호와이다. 무당이나 겁쟁이를 찾, 찾아가지 마라. 그런 사람을 찾아가면 너희는 부정해질 것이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다. 노인을 존경하여라. 노인이 방에 들어오면 자리에서 일어나 너희 하나님을 두려워하여라. 나는 여호와이다. 너희 땅에 외국인 너희와 함께 살 때, 외국인이 너희와 함께 살 때 그들을 학대하지 마라. 그들은 너희 동포처럼 여기고 너희 몸을 사랑하듯 그들을 사랑하여라. 너희는 이집트에서 살 때 외국인이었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다. 사람들을 재판할 때는 공정하게 하여라. 길이를 재거나 무게를 달 때도 정직하게 하여라. 올바른 추와 저울과 에바와 힌을, 힌을 사용하여라. 나는 너희를 이집트에서 인도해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다. 나의 모든 가르침과 규례를 기억하고 지, 잘 지켜라. 나는 여호와이다. 이십 장 여러 가지 죄에 대한 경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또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전하여라. 이스라엘 백성이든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사는 외국이든지 외국인이든지 몰렉에, 몰렉에게 자기 자녀를 제물로 바치는 사람은 죽여라, 죽여야 한다. 그 땅의 백성들에게 그 사람을 돌로 쳐서 죽이게 하여라. 나도 그런 사람에게 노하여 그를 그 백성에게서 끝을 것이다, 끊을 것이다. 그가 자기 자녀를, 자녀를 몰렉에게서 에게 주어서 내 성소를 더럽히고 내 거룩한 이름을 욕되게 했기 때문이다. 만약 그 땅의 백성이 몰렉에게 자기 자녀를 바치는 사람을 눈감아 죽이, 주고 그런 사람을 죽이지 않는다면 내가 스스로 그 사람과 그 집안에게 노하여 그를 백성에게서 끊을 것이다. 그런 사람뿐만 아니라 몰렉에게서 예배하는 모든 사람에게 그런 벌을 내릴 것이다. 무당과 점쟁이를 찾아가는 사람에게 내, 내가 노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끊을 것이다. 너, 내 거룩한 백성이 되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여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다. 내 율법을 기억하고 잘 지켜라. 나는 여호와이다. 내가 너희를 거룩하게 했다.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사람은 죽여라. 그런 사람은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했으므로 그 죗값이 자기에게 도와, 돌아가리라. 남녀 관계의 죄. 남자가 이웃 사람의 아내와 함께 잠을 자서 간음죄를 지으면 그 두 사람을 다 죽여라. 계모 잠자리를 같이 한 사람, 같이 한 사람은 자기 아버지를 욕되게 했으므로 그 사람과 계모를 다 죽여라. 그들의 죗값이 자기들에게 돌아갈 것이다. 남자가 자기 며느리와 잠자리를 같이 하면 두 사람 모두 죽여라. 그들은 망친한 짓을 하였으니 그들의 죗값이 자기들에게 돌아갈 것이다. 남자가 여, 여자와 함께 눕듯이 남자끼리 함께 함께 누우면 그 두 사람은 역겨운 짓을 했으므로 죽여라. 그들의 죗값이 자기들에게 돌아가, 돌아갈 것이다. 남자가 자기 아내뿐만, 아내뿐 아니라 아내의 어머니까지도 자기 아내로 맞아들이는 것은 나쁜 짓이다. 너희는 그 남자와 두 여자를 불로 태워라. 그래서 너희 가운데 그런 역겨운 일이 없게 하여라. 짐승과 잠자리를 함께 하는 남자는 죽여라. 그리고 그 짐승도 죽여라. 짐승과 잠자리를 함께하는 여자도 그 짐승과 함께 죽여라.
그들의 죗값이 자기들에게 돌아갈 것이다. 남자가 자기 누이 곧 아버지와 다, 아버지가 다른 아내에게서 낳은 딸이나 어머니가 다른 남자 남, 남자, 남편에게서 나, 낳은 딸을 아내로 맞아들여서 잠자리를 함께하는 것은 부, 것은 부끄러운 짓이다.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그들, 그들은 백성에게서 끊어질 것이다. 그 남자는 자기 누이를 부끄럽게 했으므로 벌을 받을 것이다. 남자가 월경 중인 여자와 함께 누우면 두 사람 모두 백성에게서 끊어질 것이다. 남자는 여자의 피의 샘을 드러내었고 여자, 여자는 자신의 피의 샘을 열어보인, 열어보이니 죄를 저질렀기 때문이니, 때문이다. 이모나 고모의 몸을 범하지 마라. 그것은 사, 그것은 가까운 친척 욕되게 하는 것이다. 두 사람 모두 벌을 받을 것이다. 남자가 자기 숙모와 함께 누우면 그 남자는 자기 삼촌을 욕되게 한 것이다. 한 것이니 그 두 사람 모두 벌을 받을 것이다. 그, 그들은 자손을 보지 않고 못하고 죽을 것이다. 남자가 자기 형제의 아내와 결혼하면 부정할 것이다. 그는 자기 형제를 욕되게 했으므로 그들은 자녀를 낳지 못할 것이다. 나의 모든 가르침과 규례를 기억하고 잘 지켜라. 그러면 내가 너희를 인도해 갈 그, 갈 그 땅이 너희를 쫓아내지 않을 것이다. 너희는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낼 나라의 풍속을 따라 살지 마라. 그들은 이 모든 죄를 지었기 때문이, 때문에 내가 그들을 미워한다. 너희가 그들의 땅을 얻게 될 것이라고 내가 말했다. 내가 그 땅 곧 젖과 젖과 꿀이 넘쳐 흐르는 비옥한 그 땅을 너희에게서 너희에게 줄 것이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다. 나는 너희를 다른 백성과 구별하여 나의 백성으로 삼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새나 짐승이나 깨끗하고 부정한 것을 구별하여라. 그런 부정한 새나 짐승이나 땅에서 기는 것 때문에 너희의 너희 스스로 부정하게 하지 마라. 나 여호와가 거룩함으로 너희도 내 앞 거룩한 백성이 되어라. 나는 너희를 다른 백성과 구별하여 내 백성으로 삼았다. 무당이나 점쟁이나 남자든지 여자든지 모두 죽여라. 죽이, 죽이되 돌로 쳐서 죽여라. 그들의 죗값이 자기들에게 돌아갈 것이다.